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생생별곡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혀를 보면 건강해 보인다입니다. 혀는 가장 쉽게 관찰이 가능한 신체 부위 중 하나죠. 한의학적으로 혀에는 12경락이 모두 지난다고 해서 인체 오장육부의 기능과 문제를 반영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혀를 통해서 진단을 하는 설진이 매우 발달을 했습니다. 이것은 진단법 중에 하나인 일종의 관형찰색인데요. 관형찰색이란 특히 얼굴 부위의 모양과 색을 보고서 진단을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설진은 관형찰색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신체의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혀를 관찰하는 방법은 이렇게 혀를 길게 내밀어서 모양과 색을 보는 것입니다. 평소 양치질하면서 자신의 혀의 색깔이나 모양을 관찰하면 편합니다. 먼저 정상 설태입니다. 혀의 정상적인 상태는 태가 없고 설질은 다몽색을 띠는 것이 정상입니다. 혀에 무언가 끼어 있는 듯한 태를 보통 설태라고 합니다. 간혹 음료수나 사탕을 먹은 경우는 염색이 되어 있어 비정상적인 혀와 구별해야 합니다. 이것을 염태라고 하죠. 염태는 양치질을 하거나 가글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혀의 색이라면 잘 벗겨지지도 않고 추후 다시 나타납니다. 다음은 백색 설태입니다. 이것을 백태라고 하는데요. 백태는 만성피로, 해독 능력 저하를 반영합니다. 백태는 신체적인 컨디션의 변화에 따라서 가장 흔하게 관찰되고 회복 시에 곧바로 반응하여 정상적인 혀로 바뀌게 됩니다. 잦은 외식이나 과로 등에서도 혀에 백태가 끼는 것을 흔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황색 설태입니다. 이것을 황태라고 하는데요. 설태가 노란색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병의 원인이 열이나 화에 의한 것으로 속의 병이 점차 심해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대로 치료되고 있지 않은 만성질환에 주로 보입니다. 황태가 있다고 해서 특정 질환을 의심할 수 없지만 병의 정도가 심하다고 볼 수 있죠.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 대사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많이 관찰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것을 습열로 진단하고 해독 능력을 강화시키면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노폐물 제거를 목적으로 치료합니다. 다음은 검은색 설태, 바로 흑태입니다. 이것은 극심한 이열증으로 진단이 되는데요. 이열증이라는 속에 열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열이 심하고 중병을 앓고 있거나 병이 깊어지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설태 중에 가장 증상이 심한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혈혀입니다. 혀에 반점이 있거나 혀 전체의 색깔이 청자색입니다. 이것은 보통 어혈이 있을 때 관찰됩니다. 어혈이라고 하는 것은 전반적으로 혈액순환 장애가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 이러한 혀를 보이게 되면 어혈로 변증이 됩니다. 다음은 혓바늘입니다. 혀 끝에 딸기처럼 오돌도돌 붉은 돌기가 나 있습니다. 심장에 화가 있거나 열증으로 진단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화병을 앓고 있는 경우에 쉽게 관찰이 되죠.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도 세균성 감염 등 심한 열병을 앓고 있는 경우에 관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구내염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죠. 다음은 건조한 혀입니다. 입안이 건조해서 입이나 혀에 침이 고이지 않는 혀입니다. 이것은 음허로 진단합니다. 입안에 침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건빵을 올려놓으면 한참 동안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입니다. 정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눅눅해지죠. 건조혀는 당뇨병이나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인 쇼그렌 증후군에서 관찰되는데요. 쇼그렌 증후군의 경우는 침샘과 눈물샘에 염증이 생겨서 침과 함께 눈물 분비도 잘 안됩니다. 다음은 지도 모양 설태입니다. 혀에 지도 모양의 설태가 있는 경우를 지도설이라고 합니다. 소아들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평소 위장장애가 있거나 잔병 치레를 많이 하는 아이들이나 알레르기성 체질에게서 쉽게 관찰이 됩니다. 곰팡이 감염에 의한 칸디다증에서도 얼룩덜룩한 지도설이 보입니다. 다음은 울퉁불퉁한 치은설입니다. 혀 테두리가 울퉁불퉁하게 보입니다. 이것을 치은설이라고 하는데요. 소화기가 약하거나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에 수액대사 장애로 인해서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혀가 밤사이에 부어서 치아 자국이 나는 것으로 만성 피로에도 자주 관찰됩니다. 치은설이 있으면 평소 키가 약하거나 특히 췌장의 기운이 약한 것으로 봅니다. 다음은 설염, 구내염입니다. 면역력의 문제로 인해서 혀와 입안 점막에 염증이 생깁니다. 보통 이것을 설염이나 구내염이라고 하는데요. 만성피로나 면역 저하 등에 의한 단순한 구내염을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심각한 자가 면역 질환 중의 하나인 베체트병에서도 흔하게 관찰됩니다. 만약 성기 부위에 궤양까지 보이면서 동시에 구내염이 있다면 베체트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피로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방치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잘 보셨죠? 자신의 혀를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혀에는 질병과 관련된 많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건강한 설태와 모양이라면 더더욱 더 건강관리를 잘 하도록 하시고, 만약 문제가 보인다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치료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한동하의 생생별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